아, 잊으랴 어찌 우리 그날을 깡패가 박원순이가 침범해 오던 날을. 여러분, 제가 왜 갑자기 6.25 상기하는 노래를 불렀겠습니까? 6.25 전쟁이 일어난 지는 73년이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 누구나를 막론하고 6.25를 잊은 국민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3년여 전에 바로 6월 25일 광화문 천막당사를 깡패들에 의해서 침범당하고 100여 명의 우리 동지들이 다치고 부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좌파들과 싸워서 행정대집행에 대한 이해가 도를 넘었다는, 그래서 우리한테 행정집행에서는, 행정법원에서는 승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파라고 하는 자칭 오세훈이는 우리가 이겨놓은 그 소송을 뒤집어서 행정재판을 무시하고 민사와 또한 불신고죄인 특별공무집행 방해죄로 거꾸로 우리를 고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파라면은 뜻이 같은 거, 이념이 같은 것이 우파 아닙니까? 어떻게 좌파들하고 싸워서 이겨놓은 소송을 우파가 나와서 뒤집어 놓고 우리한테 지급하게 되어 있는 1억 1천만 원의 행정소송에 대한 여러 가지 비용을 거꾸로 주지 않아도 된다는 그러한 역전의 소송을 이끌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파로서 당당하게 나아갈 겁니다. 또 우리 공화당은 극우라고 얘기하는 많은 분들이 있지만은 우리는 공화당이 생기고 여러 가지 6년의 역사를 거쳐서 폭력을 한 번도 행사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준법과 존법을 통해서 국가의 장래를 걱정하고 후손들에게 훌륭한 대한민국을 넘겨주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한 순수한 정통 보수 우파인데 우리를 극우로 모는 이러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들은 우리 공화당이 바르게 준법을 하면서 진실과 정의로 나가니까 이 힘이 무서웠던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법정에서 최후 진술할 때 말씀을 하셨어요. 진실은 시간이 걸리지만은 반드시 이긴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결국 박근혜 대통령 물론 명예회복은 아직 안 돼 있지만 사법 모든 정치권에서 사면과 복권을 해서 지금 사죄에 계시거든요. 그분의 말씀이 옳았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그 옳은 말씀을 가슴판에 새기고 또한 머리에 꼭 이고 사는 우리가 지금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6월 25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천막당사의 아픔이 있고 또 그날 한 사람은 사적으로 유인을 당해서 그 사무실에 끌려가는 일종의 인권 린치까지 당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이래야 됩니까? 5,200만 국민들은 모두가 보호받고 또 인권을 지켜야 될 그러한 법적으로 권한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러한 보호를 받고 있는데 사법 린치를 당하고 100여 명이 부상을 당하는 이러한 억울한 일에 우리는 적반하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가해자가 피해자를 고소하고 거꾸로 있는 대한민국의 법정이 이것 정말로 아닙니다. 우리는 가해자의 입장이 아니고 피해자의 입장입니다. 우리 조원진 대표 1년 2개월의 집행유예 2년을 법원에서 선고를 했지만 물론 상소를 했습니다. 또 대법원까지 분명히 가야 되겠죠. 이러한 억울함을 우리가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더더욱이 2017년 3월 10일에는 헌법재판소 앞에서 집회를 하던 애국 열사 4분이 현장에서 돌아가셨고 한 분은 병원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 억울한 죽음을 우리가 밝혀달라고 광화문에 천막당사를 만들었고 그 천막당사에서 우리는 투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억울함을 풀어주기는 못할 망정 박원순 당시 시장은 3명 이상의 사망자가 생길 때에는 반드시 사고 수습 본부를 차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묵살했습니다. 그것은 국정감사장에서 조원진 의원이 박원순 시장에게 추궁한 사실입니다.
한 건데 그 안에 팥 들어갖고
박원순 시장은 그 당시 답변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그날 5명의 억울한 우리 애국열사의 죽음을 밝혀달라고 광화문에서 정치 투쟁을 한 것입니다.
아니 송편 비슷한 건데 저 찹쌀떡 비슷한 거. 그 저거 찹쌀떡 왜 같으냐면은 냉동실에 넣다가 빼도 다시 말랑해지고 넣다가 빼도 말랑해지고.
이 정치 투쟁하는 것을 불법으로 몰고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그러한 준법 투쟁을 우리에게 가해자라고 몰아붙이고 또 우리의 법을 위반한 것이라고 법원은 판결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우리 딸이 저거를 갖다 나 먹으라고 주문해줬어.
물론 우리가 자료를 보관을 하고 좀 더 법정에서 확실한 근거를 제시함으로써 무죄를 받아낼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냉동실에 있던 거 꺼내왔더니 말랑말랑해졌어. 그래서 먹을 거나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때까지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준법을 위해서, 대한민국 헌법 준수를 위해서 열심히 투쟁하여서 2017년 3월 10일 돌아가신 5분, 또한 거의 90여 명에 이르는 부상자들의 넋을 또 혹은 마음의 상처를 씻기 위해서 열심히 투쟁하고 더욱더 분발하고 우리 모두가 훌륭한 대한민국 준법의 진실의 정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것을 우리 약속하면서 힘차게 투쟁합시다.
이따 갈 때에 차에서 먹으라고 나.
감사합니다.
오, 말씀 잘하시죠, 여러분.